귀신 있었는데. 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 유하루아 키아입니다. 와, 짝짝짝. 일단 오늘은 여러분들이 말씀하신 대로 공포게임을 할 거고요. 제가 약심장이어서 이게 소리를 엄청 지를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 네, 일단은 그러면은 시작을 해볼게요. 와, 재밌겠다. 영혼이 없어. 와, 정말 재밌겠다. 와, 점점점. <laughs> 자, 여기 비긴을 누르면 될까요? 해보겠습니다. 마음의 준비를 하고 스타트! 벌써부터 무서워. Welcome to the virtual content creator treat VCC exam.
A few moments later.
오, Good luck. 갑자기 good luck 하니까 뭔가 불안하잖아. 일단 얘는 수상하기는 한데, 이거 진짜 수상해. 너무 수상해. 이거 보세요. Furry잖아요. 근데 그렇게 위험하진 않은 것 같아요. 뭐야? 눈알 왜 이래? 근데 이분 실제로 있는 분이에요? 잘 모르겠네. 실제로 있는 분이면 좀 죄송한데 무섭게 생겼어요. 근데 생긴 걸로 사람을 판단하면 안 되겠지? 근데 너무 위험하게 생겼어. 일단은 로우로 가겠습니다. 오, 뭐야? 와, 신기하게 생겼다. 얘 뭔가 제 스타일인데요? 뭔가 특이하게 생겼어. 얘 no threat로 가야겠다. 우와, 카툰체. 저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laughs> 아니, 소리 지를 것 같아서 이거를 했는데, 뭔가, <laughs> 이거 뭔가 카툰체여서 마음에 든다. 아! 무서워! 얘 위험해. 얘 확실히 위험해. 미디움으로 갈까요? 갑툭튀 실화냐? Furry 아니에요, 이거? 이거 furry 같은데? 근데 일단 이빨 이런 거 봐서는 조금 위험한 것 같아. 사람을 물 것 같이 생겼어.
뭐야? 징그러워. 우와, 징그러워. 야, 무섭네요. 미디움으로 갈까요? 하이로 갈까요? 뭘로 갈까요? 그냥 하이로 가겠습니다. 오, 뭔가 독특하게 생겼네요. 근데 그렇게 위험하진 않은 것 같아요. 뭐야, 무서워. Your time is up. It's too late. 아, 갑자기 갑툭튀 나올 것 같은데. 갑툭튀 나올 것 같아. 나 무서워. 나 너무 무서워, 진짜. 야, 너무 무섭다고. 무서워. 잠깐만, 개 무서운데요? 아, 진짜 나 어떡해. 아, 문 열리는 소리, 진짜. 저 너무 무서워요. 저 진짜 이거 심장박동이 빨라. 뭐야. 저 진짜 너무 무서울 것 같은데. 소리 봐. 소리 들려요, 안 들려요? 안 들리는 것 같아, 여러분들한테는. 그치, 너무 무서워, 이거. 갑툭튀 나올 것 같지 않아요? 진짜 이거 갑툭튀 나올 것 같은데. 이거 100% 갑툭튀 각인데. 무서워. 막 뭐가 움직이고 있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화면을 움직이는 거예요? 화면을 이렇게, 아, 뭐가 있긴 있구나. 근데 무서우니까 화면을 움직이지 맙시다. <laughs> 와, 무서워. 뭐가 막 안 보여. 뭐가 있는데 안 보여. 무서워. 뭐가 있긴 있는 것 같은데, 아, 제발 갑툭튀만 나오지 마라. 아, 너무 무서운데. 살살 돌려봅시다. 제가 심장마비가 오진 않겠죠, 설마. 있네, 있네. 여기 뭔 글씨가 있네. 아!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그거 아니에요? 쉣, 무서워. 이게 뭐지, 이게? 이게 뭐예요? 여러분들 너무 무서운데요? 아, 자꾸 쿵쿵대는 소리가 들려.
지금 제가 OBS에서 데스크탑 오디오를 끄기는 했는데 여러분들 좀 덜 무서우라고. 근데 저는 들리거든요. 너무 무서워. 막 쿵쿵대고 있어. 어, 쉣, 너무 무섭잖아. 뭐야, 어디 갔어? 뭐야, 얘 어디 갔어? 얘 그 이상한 귀신이 있지 않았어요? 뭐야, 무슨 귀신 있었는데. 깜짝이야. 아, 우와, 와, 진짜 너무 무서워. 와, 여러분들 시끄럽죠? 와, 이게 이렇게 끝나네. 와, 끝나는 것도 진짜 레전드다. 와, 진짜 너무 무서워. 와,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 와, 여러분들, 왜 다 채팅을 안 치고 계세요? 저 무섭잖아요. 저 진짜 무서운데? 여러분들, 제발 채팅 좀 쳐보세요. 저 진짜 너무 무서워요. 아, 진짜 단체로 짜고 치는 거예요? 와, 너무 무서워. 야, 어떻게 된 일이야. 심지어 이 방에 저 혼자 있거든요. 와, 진짜 너무 무섭다. 어떻게 된 일이야. 와, 레전드다, 레전드. 아주 카와이한 힐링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이거 보세요. 귀엽죠? 이걸로 여러분 이제 공포의 무서움을 좀 다독이시길 바랍니다.